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누가복음을 계속 묵상했는데 오늘부터는 사도행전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이 사도행전은 누가복음과 깊은 연관이 있죠. 왜냐하면 저자가 같기 때문에 같은 맥락에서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특별한 우리의 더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에서 유일한 역사서다 이렇게 말하죠. 역사서는 뭔지 아시죠? 히스토리. 성경에 일어난 사건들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복음서를 떼놓고 이 사도행전이 상당히 역동성이 있는 그런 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름도 Acts잖아요. 뭔가 움직인다, 뭔가 역사하고 움틀거리는 그런 기록이죠. 사도행전을 우리말 그대로 풀면 뭡니까? 사도들이 행한 기록이다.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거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도인가 하면 보통 사도들이 아니고 하나님께 능력받은 사도들, 하나님께 능력받은 성도들이, 사도들이 어떤 일을 해내는가 하는 우리의 보여주는 아주 역동적인 책이 사도행전입니다. 그래서 영성에 보면 사도들의 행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기억할 수 뭔가 하면 사도들의 행전이지만 주인공 사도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도들이 주인공은 아닙니다. 누가 주인공입니까? 성경에 많은 인물이 등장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솔로몬, 다니엘, 하여튼 여러 인물이 많이 등장하지만 그 인물들을 우리에게 열거해주는 영웅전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데 동원된 배우들일 뿐이지 그들이 주인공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이 시대에 사는 우리가 이 시대의 주인공이다. 그건 아닙니다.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역할을 맡은 자들로서 이 땅에 왔다가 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맡은 역할이 뭔가? 내가 가정에서 혹은 교회에서 혹은 사회에서 뭘 하면서 가야 되는 게 맞는가? 이걸 아는 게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그걸 모르니까 세월을 헛송하는 거죠. 그리고 대충 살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비교하며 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게 고유한 맡겨진 사명이기 때문에 그걸 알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잘했다고 충성되었다고 칭찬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무 남을 비교하지 말고 너무 남을 부러워하지도 말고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역할, 그게 무엇인지를 잘 알아서 그 일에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행전 목적은 베드로나 스데반이나 바울이나 이런 사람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떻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를 붙잡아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하나님이 하신 일, 성령께서 이루어 가신 그 일에 우리가 좀 더 초점을 잘 맞추고 크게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도행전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이야기라고 이름 붙여놨지만 사실은 사도들의 이야기보다는 교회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교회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이 처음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선포한 말씀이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우리가 천국 그러면 저 위에 어디 있는 그 천국만 생각하는데 하나님 나라가 여기에 임했다고 말하죠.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가장 분명히 드러난 하나님 나라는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관심은 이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 가는가 하는데 깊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로 탄생한 그 교회가 성령께서 어떻게 이를 이끌어 가시는가 하는 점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인 것이죠. 일을 하는데 가장 주도적 역할하는 분이 성령이시기 때문에 또 다른 말로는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거죠. 성령께서 어떻게 교회를 세우고 어떻게 교회를 세워 확장시켜가고 어떻게 교회를 지켜내는가 하는 것은 성령께서 하신 일을 기록한 것이라고 해서 성령행전이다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을 차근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늘 관심 같은 성령께서 교회를 어떻게 여기시는가, 어떻게 교회를 세우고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어떤 위기 속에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하는 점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이 사도행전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약간 서론적인 부분이지만 1절에 3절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무슨 목적으로 이 성경을 쓴 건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 다시 보시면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시작하죠. 데오빌로 내가 먼저 쓴 글, 이 세 가지가 나오는데 데오빌로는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죠. 편지 받는 사람. 나는 누굽니까? 편지 쓰는 사람 누가. 그리고 먼저 쓴 글은 바로 앞에서 말했던 누가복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누가복음을 썼는데 당시에 썼는데 지금은 두 번째 글 사도행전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참고로 1장 1절 4절에, 1절에 4절에 보면 누가가 누가복음을 쓰면서 그 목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좀 어렵게 들지만 예수님을 본 사람들 중에 그걸 기록하려는 사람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입니다. 이렇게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누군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각하라는 표현을 쓰는 걸 보니까 상당히 관원이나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먼저 알 수 있겠고, 이 사람이 그런 로마의 관원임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에 상당한 호감을 가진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진리에 대해서 상당히 목말라하는 사람. 누가 딱 떠오른가 하면 니고데모가 떠오르죠. 니고데모는 연령이나 모든 면에서 예수님보다 훨씬 나이도 많고 사회 신분이 높았지만 진리에 대한 갈망 때문에 어떻게 영생을 얻는가에 대해서 거듭난 비밀, 이것을 알고 싶어서 몰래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는 것 같이 이 사람도 역시 진리에 대한 갈증이 있었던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오빌로 이름 뜻이 뭔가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름도 참 멋있죠. 아무튼 이걸 종합해 보면 이 사람은 로마의 관리인 것 같고 복음을 듣고 개종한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 더 알고 싶어서, 더 예수를 알고 싶어서 목말라 하는 그런 사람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누가가 편지를 쓰기를 이렇게 말하죠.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위해서 썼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당 사람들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소문을 많이 들어서 않겠습니까? 여기 산 사람, 저기 사는 사람, 뭐 했다더라, 어떻게 했다더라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점점 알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그걸 확실하게 공고하게 당시 진리에 바로 서기 위해서 내가 돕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이 편지를 씁니다. 이 편지를 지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에도 나오죠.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신부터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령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를 기록한 게 지난번 첫 번째 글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사역 시작한부터 성천할 때까지 그때 일을 내가 상세하게 차례대로 기록해서 당신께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두 번째 사도행전에서는 글에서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성령을 기다렸다 성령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를 시작하고 그게 어떻게 증거하고 복음이 어떻게 땅끝까지 전파되어 가는가, 그 과정들을 내가 좀 쓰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편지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도전이 딱 되는 게 뭔가 하면 이 데오빌로는 로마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방인이라는 이야기죠. 유대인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이 한 사람이 개종한 그 한 사람 때문에 이 누가가 두 권의 책을 써가지고 그를 긴 장문의 글을 써가지고 이 사람의 신앙을 돕기를 원했다. 이 마음이 참 마음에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도 누군가를 교회로 인도하고 혹은 뭐 자녀들을 인도하고 할 때에 어떤 애정과 어떤 마음을 갖고 이를 인도하고 있는가 하는 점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참 도전이 안 될 수 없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가장 큰 도전이 되는 것이죠. 나는 과연 얼마나 열정을 갖고 정말 제대로 된 복음을 갖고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 하는 도전들을 다시 받게 되는 겁니다. 책을 두 권이나 써서 그 이방인 한 사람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그 책을 두 권이나 써서 그 사람을 돕는 거 보면서 야, 정말 정말 발 벗고 따라가도 못하는 이런 모습인 것을 보게 되면서 남은 기간이라도 더 열심히 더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바르게 가르치는 데 힘써야 되는 거다 하는 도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 40일을 이 땅에 더 계셨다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뭘 했는가 하면 두 가지 했다 그러는데, 하나는 내가 부활하신 예수가 맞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는 것, 확신시키는 데 하는데 집중합니다. 내가 바로 그가 맞다. 내가 부활하지 않았냐. 나를 봐라. 나를 믿어라. 그리고 40일 동안 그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오신 그분이 맞고 죽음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신 그분이 맞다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각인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일이었습니다. 또 하나 뭔가 하면 주님이 처음부터 전했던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40일 동안 합니다. 왜 주님께서 승천하시다면 바로 안 올라가시고, 아니 부활하신 다음에 바로 승천하시 아니고 40일 이렇게 머문 다음에 가셨을까? 이유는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분명한 확신을 갖게 만들고, 그리고 앞으로 제자들이 해야 될 그 하나님 나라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다시 정리하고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주님께 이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뭔 말씀했는지 성경 기록이 없어서 알 수는 없지만 이 두 가지를 알 수 있는 건 뭔가 하면 이 40일 동안 아주 스파르타식으로 제자들이 교육받은 것이죠. 아마 이제 성령을 위해서 이들이 분명히 깨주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많은 것들을 말씀하고 가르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6절에 보면 여전히 제자들의 관심이 어디 있는가 하면, 하나님, 이 나라가 언제 회복됩니까? 이 예루살렘, 이 유대가, 이 이스라엘 언제 회복됩니까? 아직도 거기에 생각이 머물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생각 때문에 망해놓고는 또다시 거기에 매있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다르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의 관심은 처음부터까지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시작됐는데 이 나라가 온 세계로 확장되어 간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된다. 여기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역동성에 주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비유하기를 제자들의 관심은 구심 운동이라고, 자꾸 끌어모아서 안으로 모아들이는 운동을 하는 거고, 주님은 원심 운동, 계속 바깥으로 바깥으로 퍼져나가게 하는 이 주님의 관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우리가 이 부분에서 우리는 원심 운동하고 있는지 아니면 구심 운동을 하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된 주님 복음이 전거돼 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장 먼저 부르신 이유가 뭐 있습니까? 아브라함 잘 먹고 잘 쓰고 대대로 그 가문만 잘 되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고 너로부터 시작해서 온 열방에게 복음이 미치기 위해서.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 하나님의 관심은 온 열방에까지 복음이 전거되는데 하나님의 관심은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선 내가 일하고 바쁘게 살고 분주하게 사니까 나밖에 모르고 내 가정밖에 우선이고 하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모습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님의 관심이 더 복음이 확장되고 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 확장되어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긴 아는데 못하면 부끄러운 마음으로 살지만 알지 못하면 그냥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알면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이죠. 주님은 지금 사도들에게 이 일에 집중하는 모습, 제자들이 집중하는 모습 뭔가 하면 이 일을 지금 너희들이 맡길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친히 다니면서 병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했지만 이제는 내가 하늘로 가면 너희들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너 제자들, 그리고 제자들부터 시작된 교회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님의 관심은 그 제자들에 있을 수밖에 없고 교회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임받았기 때문에, 주님의 일을 대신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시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이뻐서가 아니고 너희들이 뭐 대단해서가 아니고 내가 맡긴 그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님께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뭘 기다리라는 겁니까? 성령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네 실력 안 되니까, 우리 실력 안 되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도울 거다. 그 성령을 이끌어갈 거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 세계 땅끝까지 복음 전가되는 게 얼마나 거창한 일입니까? 얼마나 원대한 일입니까? 이 중차대한 일을 이 보잘것없는 이 제자들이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일만 닥치면 부인하고 부정하고 예수 십자가에 못 박히면 다 도망가고 뿔뿔 흩어진 이런 이 오합지졸을 갖고 어떻게 그 놀라운 일을 하겠습니까? 주님은 그들에게 그 40일 동안 부지런히 가르치시고 결정적으로 성령이 오셔서 너희를 거하게 할 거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은 떠나가지만 하나님 영으로서 내가 늘 함께 있으면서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깨우치고 또 격려하고 또 처져 있으면 다시 일으켜 세우고 그 일 하실 분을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것이 5절의 명령인 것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거다. 성령이 너희를 완전히 장악하게 될 거다. 성령에게 붙잡힐 거다. 성령이 너희를 끌고 갈 것이다. 주님 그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꼭 기억하는 뭔가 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그 성령의 오심은 무엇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까? 사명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사명이 없는 사람한테 성령 필요 없습니다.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이 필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많은 사람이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이 성령 받기를 사모하긴 하는데 왜 성령 받으려고 그럽니까? 성령 충만 받기를 원하는데 왜 받기를 원합니까? 방언을 하고 혹은 예언도 하고 병자도 고치고 이런 영길을 받기를 사모합니다. 그 역할은 뭡니까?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걸 생각지 않고 자기를 위한 성령을 자꾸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좀 멋지게 신앙생활 하고 싶고 충만한 생활을 하고 싶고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답게 좀 이렇게 폼나게 살고 싶고 능력 좀 있고 싶고 이런 이기적인 욕심을 하고 성령을 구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안 그러겠지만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성령을 받고 싶다 그러는데 왜 물어보면 뭐 그러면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신앙생활하고 뜨겁게 봉사하고 자기에게 너무 관심들이 많은 것입니다. 주님이 성령을 약속한 이유는 뭘입니까? 그 사명, 세상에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을 약속하고 있는데 그 약속의 포인트가 어긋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좀 더 마음이 심장이 뜨거워지고 기도도 오래 하게 되고 자기를 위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지금 자꾸만 성령을 구하는 경향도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좀 더 나가면 어떻습니까? 자기 원하는 때 성령을 부르죠. 성령 오십시오. 성령 지금 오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하고 어떤 사람 심지어는 보니까 지금 성령 임하니까 기다리고 준비하라고 이런 얼토당토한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입니다. 성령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실 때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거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지 우리가 오라고 오고 가라면 가고 그럼 그렇게 우리는 성령을 모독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니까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능력을 받죠. 그 능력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방언을 하죠. 기적도 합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막 고치고 이런 일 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하냐는 겁니다. 왜 그 능력을 주어졌냐는 겁니다. 복음이 증거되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제일 먼저 했던 기적이 뭐였습니까? 성전문 올라가다가 앉은뱅이를 일으키죠. 왜 일으켰습니까? 사람들이 놀라가지고 당신은 우리 막 붙잡고 앞에 서라라 그러니까 왜 우리한테 주목하냐? 하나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건데 왜 우리를 주목하냐? 이게 맞는 태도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어떻습니까? 잘못 가는 사람들은 나를 봐라, 나한테 와라. 이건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모독스러운 일이라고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이유는 다 복음을 위한 것이고 그리스도 이름이 증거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기 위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베드로가 무슨 덕을 받습니까? 바울이 무슨 덕을 받습니까? 오히려 그들이 받은 것은 핍박을 당하고 쫓겨나고 도망다녀야 되고 결국 돌에 맞고 결국은 순교하는 것이 성령 받은 사람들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 나타난 모습이죠. 물론 이적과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걸 부인한 건 아니지만 이적과 기사 끝에 그들이 마지막 간 것은 순교, 죽음이었던 것입니다. 스데반도 그랬죠. 제자들이 다 그랬죠. 바울도 그랬고 그 위에 우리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다 복음을 전가하다가 그 복음 때문에 다 순교를 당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같은 목사들이 너무 잘못돼가지고 목사짓 하면서 너무 복 받으려고 너무 많이 누리고 호사스레 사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를 다시 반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능력이 임하는가 하면 예수님을 아는 능력, 예수님을 예수님처럼 사는 능력, 그리고 예수님처럼 죽는 능력, 그게 우리 준 능력입니다. 그거 말고 다른 능력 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죠. 예수님처럼 죽지 않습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운 죽음입니까? 말도 주님처럼 하잖아요. 주여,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우리 주님처럼 말하다가 주님처럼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제자들이 다 복음을 위해 죽습니다. 베드로는 심지어 십자가에 거꾸로 몇 박을 죽였다 그러죠. 내가 어떻게 주님 똑바로 죽냐? 내가 주님 세 번이나 부인한 자인데. 그러면서 거꾸로 못 박여 죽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는 칼에 맞아 죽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고, 바울도 일생 동안 도망다녀 쫓겨다니고 매맞고 온갖 오해와 핍박과 외로움과 풍랑과 싸우다가 그도 그 인생은 그렇게 끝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받으면 뭔가 대단해진다, 그 착각을 버려야 됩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 받으면 예수님처럼 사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사는 게 뭡니까? 예수님처럼 여우도 굴이 있고 이러지 않습니까? 예수님 무슨 호화집을 가졌습니까? 좋은 차를 가졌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처럼 죽는 게 우리의 능력인 것입니다. 종교적인 슈퍼스타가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좀 더 폼나게, 좀 더 화끈하게 신앙생활 하고 싶다. 그게 우리의 성령의 충만 받는 이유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에베소 그러죠. 성령 충만을 받으면 그다음 뭐가 나타납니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이 나오고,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부모 형제 자식과 서로 사랑하고 가정 삶을 잘 사는 게 성령 충만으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직장에 가서도 상전에 충성하고 상전은 그 하인들을 잘 보호하고 이런 삶으로 사는 게 성령의 능력이지 뭐 엉뚱한 기적을 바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일찍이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거다. 성령 오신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뭡니까? 생각나게 하는 것, 깨닫게 하는 것, 기억나게 하는 것, 알게 하는 것. 그게 첫 번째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을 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 읽는데 도대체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깨닫게 해주십시오. 설교를 들어도 그냥 한 귀로 흘러가는데 말씀 내게 좀 머물게 해주십시오. 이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고 우리 마음에 간직하는 것 이유가 성령이 받는 이유라고 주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5절에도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나오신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성령이 오셔서 하는 일은 주님을 증언하는 겁니다. 너희가 함께 살아서 그분은 바로 주님이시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이 메시아다. 그분이 구주다. 그걸 알게 하는 것이 성령이 오신 이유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아지는 것, 이게 첫 번째 일입니다. 다른 거 너무 기대하지 말고 그리스도가 알아지는, 아, 그분이 바로 내 구주구나. 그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 거구나. 그냥 막연해 들었고 막연히 알았는데 그 정말 거짓말 아니구나. 이게 분명하게 믿어지는 역사가 성령의 가장 중요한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처럼 살게 되죠. 겸손하게 살게 되고 양보하며 살게 되고 세상에 미련을 내고 살게 되고 하늘 바라보며 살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부신 열심을 쓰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삶을 살 때 성령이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잘 하기 위해서, 잘 감당하기 위해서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 붙들려 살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내가 없습니다. 나는 다 없어지죠. 바울이 그러지 않습니까? 나의 나되는 하나님의 온전 은혜고 나는 날마다 후패되고 나는 날 없어지는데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저 사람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막 드러나는 것이죠. 아, 나도 저분처럼 살고 싶어. 이런 마음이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령을 받았다는 것이 뭐 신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알고 주님을 배워가고 주님처럼 살아가게 되는 그 삶을 사는 게 바로 성령 사는 삶이고 그것이 우리가 소망해야 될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온 관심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에 있습니다. 그 교회가 건물의 교회가 아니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라 그러죠. 이 교회가 확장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확장되고 우리 사회에서 확장되어지고 우리 주변에 확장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 힘으로 안 되는 뻔히 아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국 교회만 봐도 얼마나 기적입니까? 그 한국의 조선 땅에 복음이 들어와서 오늘 이렇게 놀라된 것이 성령이 아니고 어떻게 이루어졌겠습니까? 성령이 이루신 열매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우리가 반성해야 될 것은 우리가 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고 물려줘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비참한 어려운 상태에 있는 것을 회개하고 정말 다시 한번 성령께서 우리가 놀랍게 역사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고 흥왕되고 온 세상을 향해서 제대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는 정말 기도하고 내가 그 사명 받은 사람인 줄 알고 주님 그 일 때문에 내게 능력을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고 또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